네, 안녕하세요. 희연입니다. 예, 오늘은, 아니 뭐 오늘도 카 메카닉 시뮬레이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벤틀리를 한번 손봐 주려고 해요. 네, 벤틀리를 아, 봐주고 싶은데 얘는 후드가 이렇게 달렸네요. 일단은 음, 볼게요. 음, 재도색하고 결함 있는 부품은 엔진은 작동하지만 불규칙한데 결함 있는 부품은 네 개. 일단은 요걸로 한번 봅시다. 하나 하나 발견했죠. 어, 얘도 문제 괜찮고, 벨트 괜찮고, 밑에도 바로 검사가 안 되나? 이런 건 뭐 그냥 더 이상 뭐 검사되는 건 없으니까 일단 요 두 개 분해하고요. 그리고 겉으로 봤을 때 음, 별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더 이상은. 일단은 이제 여기 부분들은 일단 보시고, 연료 필터하고 에어 필터 파이프 T 시리즈 음, 필터, 아이고야 맞네. 필터, 에어 필터 파이프, 에어 필터 파이프 일단 두 개는 확보했고, 어? 뭐 들어온 게 하나 보였는데 서스펜션이 잘못돼서 뭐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은데, 그죠? 일단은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엔진 오일도 한번 봅시다. 음, 엔진 오일도 괜찮고, 음, 그럼 지금 찾은 거는 요 두 개고, 음, 엔진에 이상이 있다라고 하면 글쎄요, 뭐가 있을까요? 에어필터는 얼마나 될까요? 육십육 퍼센트, 에어필터는 육십칠 퍼센트, 뭐 멀쩡하고, 음, 연료 필터? 어. 그리고 그러면은 이쪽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점화 케이블 육십칠 퍼센트 이것도 뭐 괜찮고, distributor cap은 그리고 이걸로 열어야지. 열고 distributor cap 이십사 퍼센트. 오, 찾았다. 얘네는 뭐 멀쩡할 것 같은데, 얘는 멀쩡하고. 그럼 일단 이쪽은 괜찮은 것 같고, 그럼 지금 보면은, 아이고, distributor cap까지는 됐고, 이거는 사륜은 아니죠. 혹시나 가끔 이런 쪽에도 문제가 있을까봐 미리 한번 볼게요. 멀쩡한데. 어, 저 머플러, 머플러도 꼭 봐야죠. 머플러도 뭐 멀쩡한 것 같고, 매니홀드는 가져가서 검사해야 되고, 이쪽도 여기도 뭐 특별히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순전히 엔진 쪽 문제라고 보면 결국은 뭐 점화 플러그나 이쪽 문제일 건데, 라디에이터는 뭐 멀쩡하죠? 그럼 다시 라디에이터 조립하고, 브레이크 펌프? 일단은 음, 어, 이거 안 샀다. 점화 distributor cap. 그 아니면 아무리 봐도 이게 좀 원인을 모르겠거든요. 그냥 빤스런 하려고요. 일단 도색을 훌떡 하고, 그리고 빨리 빤스런을 하는 방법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음, 도장부를 가서 색깔을 봅시다. 그냥 색, 기본 색상으로 가야죠. 아, 이렇게 해서 막 기본 색상. 어이, 깨끗하다. 예, 솔직히 결함 있는 부품 발견 못했거든요. 그냥 이러고 그냥 빤스런 하려고요. 예.
응? 클립을 내가 안 꼈다고? 그래? 아, distribute 클립을 안 꼈구나. 음, 완료할래요. 근데 이건 도대체 아무리 해도 원인을 모르겠어. 아, 이거를 예전에 한번 작업을 했었어요. 근데, 어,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는 건 그냥 빨리 포기하자, 뭐 이런 주의로, 예, 하기로 했습니다. 음, 차체 부품 수리 및 교체, 현재 차량 색상으로 재도색, 브레이크 개통 수리. 어, 이거 잠깐만, 이거 한번 해볼까? 차체 부품 수리 및 교체, 현재 차량 색상으로 재도색. 야, 이거 힘들겠다. 브레이크 개통 수리, 손상된 차체. 일단 이거부터 갑시다. 얘는, 음, 아까보다는 조금, 어어어. 아, 손상된 부분을, 손상된 차체 패널 수리, 기본 색상으로 도, 제 기본 색상. 야, 이거 근데 뭐 브레이크 개통 수리니까 뭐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거 말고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예. 음, 원래 보통은 차를 기본적으로 사고차가 오면, 예, 일반적으로는 차를 움직일 수 있게 해놔요. 그래야지 이제 그러니까 굴러갈 수 있도록, 쉽게 얘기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그래야지 얘를 사람이 끌고 다니든 뭘 하든 해서라도 어떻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예, 뭐 바퀴 밑에 좀 안 되면은 밑에다가 뭐 저기 밀차를 달든 뭐 어떻게 하든 그렇게 이제 보통 하는데, 그래야지 이제 뭐 딴 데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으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뭐 판금을 해서 이제 다 붙이고 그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러고 이제 차를, 차가 이제 찌그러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또 펴서 단차라든지 이런 거를 맞춰야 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예, 그거를 이제 맞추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내장재라든지 안에 이제 부품 같은 거 그런 걸 이제 전부 이제 집어 넣는 거죠. 여기서 어느 정도는 이제 되게 나올 것 같아요. 거의 다 이제. 음, 그렇지. 디스크랑 캘리퍼가 안 좋구나. 그래서 일단 얘네부터 먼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뭐, 뭐였죠? 뒷범퍼, 앞범퍼, 운전석, 운전석 휀다, 조석, 조석 휀다. 뒷범퍼, 음, 운전석 휀다. 차체 패널 수리. 수리가 여기였나? 아, 여기다. 어? 아닌데? 저 수리를 어디서 하지? 혹시 여기서 수리하나? 저걸 수리를 어떻게 해? 사서 달아야죠, 뭐. 그죠? 예. 아, 일단 이거는 사백오십삼이니까 펜, 펜다라고는 안 나오네. 그러면 잠깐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응? 왜 안 되지? 펜더, 세일럼 플라모 아닌가? 펜더. 아, 자체 부품샵인가? 어, 세일럼 플라모죠? 플라모, 세일럼 플라모. 범버, 범버, 운전석문, 운전석 펜더, 조석문, 조석 펜더. 다 됐습니다. 조립이 다 됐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문제라고 나왔었죠? 음, 일단 패널 수리는 됐고, 그리고 브레이크 봅시다. 간만에 뜯어보는 것 같네요. 음, 디스크 오래됐죠? 캘리퍼, 패드도 오래됐고, 패드는 괜찮네 그래도.
음, 멀쩡하고. 이게 지금 분명, 어, 패드, 패드 칠 퍼센트, 디스크 십육 퍼센트. 그럼 된 거 아닌가? 잠깐만, 하나 더 있네. 어, 이거는요, 이거는 뒤에를 한번 보자고요. 이런 경우 분명히 뒤야. 멀쩡한 것 같은데? 오십육 퍼센트. 아, 여기 있네. 휠 실린더. 오케이, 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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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끝났죠? 아, 저 휠 실린더가 그냥 딱 봤을 땐 별거 아닌데, 어, 역시 직접 한 번씩은 뜯어봐야 돼요. 아까 그렇잖아도 아까 그 빤스런한 거, 그 차도 한 번쯤 봐둘 걸 그랬나? 와, 뭔, 뭔 짓이니. 자, 이제 좀 다 팔아 먹어봅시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갖다가 나중에 차를 다시 만드는데 쓸 수도 있겠죠. 예, 수리를 싹 해가지고. 브레이크 캘리퍼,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통풍식, 통풍식 두 개, 패드, 휠 실린더, 이런 휠 띄고 실린더.
아까처럼 그냥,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다 됐고요. 이제 도색만 남았죠? 출고된 기본 색상으로 도색. 음, 도색 작업실. 네, 기본 색상 도색하죠. 심심한데 테스트 좀 시켜줄까요? 성능 좀 올려주고 명성 좀 올려줘야지. 이슈 있니? 어, 카브레다야. 일단은 주행을 먼저 해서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고. 백이십삼 마력. 어, 알았다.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방법이 없는데 그럼? 다시. 이거 막, 막 하면 좋은 게 아니구나. 이게 안 되나? 아, 이거 모르겠다. 막 찍으니까 되던데. <laughs> 이건 모르겠네요. 그냥 아까 제일 높은 거 그거나 어떻게 좀 이거, 아니, 잠깐만.
아이씨, 떨어져라. 그냥 이렇게 가. 에이, 몰라. 좀 삽시다. 어떻게 됐는데. 아, 번득번득하구만. 작업 완료. 끝. 안녕하세요. 예. <laughs> 좀 마지막으로 좀 그 카브레터 세팅이 좀 이상하긴 했는데 뭐 어쨌든 잘 나갔습니다. 차는. 아, 어떻게 구입 같은 걸 뭐 나갈 수도 있네. 오야, 아유 무섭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다음에는 좀 더 카브레터 값을 멋있게 해가지고, 예, 그랬으면 좋겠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희연이었고요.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